음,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. 아이디어가 안 되면 난 죽을지도 몰라.
개 같은 형
안 되겠어.
준다고 하고
영상 아이디어 도와줄 사람 있어.
제사를 먹이겠습니다.
파트너 소환. 하몽아! 왜? 나 좀 도와줘. 영상 아이디어 내야 해. 영상 아이디어? 응. 아이디어 많이 못 냈어. 아! 고작 아이디어를 못 냈다 말이야? 이런 바보를 봤나. 그래, 나 바보야. 에... 안 되겠다. 이 하몽님의 스쿨을 보여주지. 자, 야코야 따라해. 어떻게? 네, 진짜 따라보라. 영상 아이디어 만들 방법이 있다. 영상 아이디어는 안 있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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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코리아, 야코리아, 우리는 야코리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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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야코야, 이 알약을 먹어봐. 이러면 알약을 먹으면 존나 맛있대. 그리고 아이, 생각도 노래를 연습한대. 아우 예, 먹어볼까요? 음, 맛있다. 이 알약 뭐야? 이거 존나 맛있는데? 야코야, 몇 개를 먹었어? 말이 잠깐만, 이건 중독약이야. 미쳐버린 약이라고. 오야야 우리라 리마리아 빠바라 뽀바라라라라라라. 미쳐버린 야코! 야코 죽살아. 어, 미쳤어. 야, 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어, 어야야, 어야야야야야야.
자꾸 내 노트북으로 게임하는
오,
소녀 귀신으로.
앙끼보. 야코야, 너 괜찮아? 이 알약 쓸모없어. 에라이. 야코야, 미안해. 아, 괜찮아. 드디어 영상 아이디어인데. 뭔데? 바로 미쳐버렸어. 야코의 이야기. 오이라르라리 말이야 나 말이야 해. 하몽아, 영상 아이디어 제작하자. 뭐 애니메이션 안 하고. 알았어. 결국 영상 아이디어를 얻었다.